나주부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휴일 잘 보내고 계시죠? 이제 마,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예, 건강 조심하시고, 지난주에 그 흐름이 끊기지 않았어요. 예, 이제 상승으로 계속 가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변곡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변곡점은 이런 거죠. 여기 SOXL 같은 경우 볼 때, 자, 여기서 이제 하락을 했어요. 이쪽 보시면 이렇게 하락을 하고 내려오다가 부딪혔죠. 그 노란색 부딪히고, 요 하단 지지는 이 녹색, 진녹색 점선입니다. 요게 이제 사백팔십일 이평인데, 자, 여기서 다시 반등 부딪혔죠. 여기 부딪혔어요. 그 다음에 또 내려와서 여기 지지해줘야 되는데 깼죠. 그러면서 이렇게 박스를 그리면서 결국은 여기가 변곡점이에요. 여기서 다시 이 위로 갔을 때, 이 위쪽까지 갔잖아요. 예, 돌파하면 상승이고, 예, 하락하면 하락 추세 전환인데 금방 한 번에 안 가죠. 이게 참 어려운 거예요. 주식이 그래서 어렵고, 자, 요 부분에서 또 지지했다 올라갔다가 어때요? 예, 다시 부딪히면서 이 노란색 박스에 부딪혔죠. 그러면서 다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변곡점의 특징은, 예, 추세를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면 투자자는 어떻게 해야 되죠? 예측하실 필요가 별로 없고요. 그냥 기다리시면 돼요. 그런데 지금 위치상, 자, 여기 왔죠? 이 부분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멤버십에서도 안내드렸고 이전 방송에서도, 자, SOXL 저항대 돌파하면서 올라갔어요. 파죽지세 오르고 있는데, 자, 삼십오가 일단 고점 저항대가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여기죠? 예, 여기에요, 여기. 여기가 왜 고점 저항, 저항대냐? 이전에, 네, 여기서부터 깨졌거든요. 예, 여기를 돌파했어야 되는데 여기 삼십팔 갔다가, 예, 다시 밀렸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서도 어때요? 다시 한번 부딪혔죠? 예, 그리고 무너졌기 때문에 요번에 올라가면 여기까지 올라갈 확률이 일단, 일단입니다. 이거 이상을 올라가면, 어, 더 상승을 하는 거고, 근데 이렇게 말씀드린 가장 큰 이유가, 여러분 사실 여기서 약세장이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하락하죠. 그리고 다시 반등해서 약세장이면 이렇게 무너져요. 예, 반등은 하지만 무너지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서 안 깨지고 계속 가고 있거든요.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상승과 하락을 정확히 판단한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 떨어질 수 있는 구간인데, 여기 떨어질 수 있는 구간이죠, 분명히. 예, 미, 이 매물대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이 검정색 박스를 초입이죠. 하단부를 돌파했습니다. 그러면 힘이 약하면 어떻게 해요? 밀리겠죠? 근데 안 밀리고 올렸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될 건, 어, 세구나. 예, 이전보다 지금 세요, 흐름이. 그러면 상승이라고 직감적으로 그냥 느끼시면 돼요. 확신하시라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부딪혀서 다시 내려갈 수 있지만 어쨌든 지금 올라섰다. 그러면 이제 하락이라고 볼 필요는 별로 없습니다. 제가 이쪽에서 제일 조심하는 이유가 이십이, 이십오 요 사이에서 조심하는 이유가 바로 예, 변곡 근처라 그래요. 여기 왔다가 이렇게 올라왔다가 여기서 부딪혀서 떨어지면 손실이 많이 나는 거잖아요. 예, 근데 돌파했다. 그래서 이제는 뭐 어느 정도 상승으로 간다라고 그냥 생각하시고, 그럼 계속 두 달, 세 달 쭉 가겠냐? 그건 알 수 없죠. 예, 그래도 어쨌든 중요한 위치를 넘어섰다. 여기서도 여기 다 저점이잖아요. 예, 지지받는 선인데 여기를 돌파했다는 건 어, 의미가 큽니다. 그래서 지금은 홀딩 하셔야 돼요. 좀 매도했던 분들은 다시 사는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래서 이 구간은 꾸준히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구간이니까 이런 눌림대, 예, 이런 갈색 눌림대, 뭐 수익 많이 나신 분들은 당연히 매도해서 익절해야죠. 예, 익절했다가 다시 사면 됩니다. 여기 다시 사시면 되고, 어쨌든 지난주에 여기 돌파를 해서 딱 올라왔기 때문에 음, 분봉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사실 좀 높아요. 하지만 눌려도 뭐다? 예, 저가 매수의 기회다. 예, 지금까지 고까지 전체 지수로 볼 땐 높은 가격이 아니니까요. 음, 일단 그래서 에스오엑스엘은 뭐가 지금 잘 밀고 가고 있어요? 엔비디아 신고가 났죠? 그래서 별로 걱정할 게 없어 보여요. 한동안은 조금 더 가겠다. 그러면 일 차적으로 어딥니까? 여기 삼십이. 왜 삼십이냐? 과거에 보면 예, 가장 고점 부딪힌 데가 삼십오예요. 그리고 박스권을 형성해서 여기서 올라가서 어디서 부딪혔어요? 삼십이에 부딪혔죠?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서 예, 여기 두 번째 부딪히고 세 번째, 예, 여기 삼십오까지 갔다가 예, 삼십이 터치하고 돌파 못하고 여기 쏟아졌죠. 그냥 쫙 내렸죠. 그러니까 요번에도 삼십이, 삼십오를 우선은 주의 깊게 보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테슬라, 엔비디아는 일단 예, 일봉에서 어떻게 됐다고요? 신고가 돌파했어요. 네, 돌파했으니까 너무 걱정해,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상태가 됐고, 지금 뭐 계속 밀고 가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전에 제가 안내드린 이 숫자 비중, 예, 숫자 비중 신호 같은 경우가 여기 오, 육, 칠 빵 뜨면서 돌파하면서 이게 나왔죠? 그러니까 이런 땐 그냥 사셔야 돼요. 뭐 높다, 낮다 고민하지 마시고 이렇게 비중 높아지는 시그널이 나면 사셨다가 지금 어떻습니까? 사죠?
올라가다가도 일이나 이가 뜨면 이렇게 쭉 가다가 어떻습니까? 여기 하락 매도 화살표 뜨면서 일 나왔죠? 그럼 요럴 때 좀 줄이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십이든 이십 퍼센트든 줄이고, 그리고 나서 다시 밀고 올라가잖아요. 예, 그럼 요때 다시 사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어쨌든 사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 매도보다는 홀딩, 그리고 사도 여기서 산다는 것보단 이렇게 눌림 있을 때 산다. 그래서 저는 백오십 보고 있어요. 예, 엔비디아는 백오십 달러가 되면 요번에 돌파하면서 여기 상승이 나왔죠. 예, 슈팅 나온 구간에서 돌파하는 시점이 백오십이었기 때문에 눌리면 백오십까지 갔다가 다시 반등할 확률이 큽니다. 그리고 요 선들 보시면 여기 파란색하고 여기 하늘색이죠. 예, 겹선으로 돼 있는, 자, 요 선들이 지지를 하고 올라가요. 여기 돌파 일어났죠? 예, 파란색 하늘색 선 돌파 일어나고 쭉 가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타고 올라가고 있어요. 이전에서도 여기서 지지받고 또 이렇게 위로 올렸죠? 그러면 이번에도 여기 근처 가면, 여기 이제 백오십이잖아요. 예, 이 근처 가면 또 지지받고 올라갈 확률이 높으니까 당연히 깨질 확률도 있습니다. 그래도 돈 벌려면 어떻게 돼요? 예, 이럴 때는 그냥 베팅 하셔야 돼요. 예, 추세가 좋기 때문에 안정적이다 생각하고, 기왕이면 비싼 가격보단 그 상대적으로 싼 가격인, 예, 백오십에서 백오십삼, 예, 요때 한번 더 노려보시고, 그리고 나는 비중이 너무 없다 그러면, 예, 요쪽 사시면 되는데 누누이 강조드립니다. 예, 엔비디아 이쪽 사시는 것보다는 저는 에스오엑스엘이 나아 보인다. 예, 요 말씀 드리고요. 자, 테슬라 같은 경우도 하락을 했는데 제가 이제 멤버십 일주일 전에 중요 지지라인 지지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오늘 내일이 고비가 될 듯 보이는데 어쨌든 네, 지수는 일단 상, 상승하리라 봅니다. 그래서 테슬라도 저는 그냥 추매했거든요. 이유는 자, 이렇게 쭉 내리고 있을 때 지지를 하면 반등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내리고 있다가 어디에요? 여기 이제 확 내려갔었죠, 그때. 예, 트럼프랑 그 다음에 일론 머스크가 계속 싸우고 있죠. 근데 최근 화해하면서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다시 반등했죠. 그랬고 참 영향이 없을 수는 없는데 그 기업의 주가 영향을 정치로 받는 건 참 별로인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전 반등하리라 보고 있고요. 예, 그 가장 큰 이유가 쌍바닥이죠. 여기서 보면 일봉상 어떻습니까? 자, 엔비디아는 상승 추세를 다시 타고 있기 때문에 뭐 쌍바닥이 거의 나타나지가 않아요. 이거는 이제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쌍바닥이 되는데 이건 상승 추세에서 보는 게 아니죠. 여기는 횡보잖아요. 테슬라는 이렇게 올라갔다가 어때요? 쫙 밀렸다가 그리고 다시 올렸다가 내리는 건데, 여기서 내려올 때 보겠습니다. 저 골드 존에서 보면, 자, 올라가서 여기 황금색 존까지 못 갔어요. 골드 존 못 가고 결국 여기서 밀렸다. 그때 큰 저항대를 만드는 게 여기 빨간색 라인이라고 했습니다. 저항대 만들고 쭉 밀려서 어디에서 지지받았죠?
회색 영역 지나서 여기 형광녹색이죠? 형광녹색에 흰색 안 깼잖아요. 예, 이게 안 깨는 게 중요한 겁니다. 이건 지지를 하겠다는 의사가 있는 거죠. 개인은 아닙니다. 저, 우리 개인들은 무조건 당연히 올라가길 바라지만, 예, 이건 큰 손들이 어쨌든 여기서 다시 샀단 얘기예요. 사서 올렸죠. 그리고 나서 요번에 어디까지 또 내렸어요? 딱 내렸는데 이 밑에 보시면 여기 풀색선 하나 지나가죠? 네, 요 선에서 다 지지를 시켰어요. 그래갖고 다시 반등시켰기 때문에 이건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더 싼 가격에 사면 좋지만 이 정도는 이 쌍바닥이 완성이 됐잖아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싼 가격이다. 그래서 저는 테슬라, 예, 추매하고 있고, 사실은 뭐 테슬라 좀 줄이고 티에스엘엘로 두 배 레버리지로 사고 있습니다. 그거는 위치가 괜찮아서이다. 그럼 반드시 손실을 안 볼 것이다, 확신한다, 그런 거 절대 아니죠. 예, 손실을 볼 수 있지만, 어, 상대적으로 괜찮다. 다른 높은 가격에 비해 테슬라는 괜찮은 가격을 보이고 있으니까, 예, 지금은 뭐 매수해도 크게 무리 없어 보인다. 물론 그럼 어디가 깨지면 이거 정리해야 되나요? 여기에요. 이팔일. 왜냐하면 자, 이전에도 상승이 어디서 시작됐죠? 예, 여기서 시작됐죠? 네, 이백육십 돌파하면서 땅 슈팅을 쏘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요 봉이 깨지는 이백팔십 정도를 만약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 일단 좀 줄이시는 게 좋아요. 예, 줄이셨다가 다시 매수하시는 게 좋지만 어쨌든 테슬라는 뭐 흐름이 횡보 구간이라 이렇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장투를 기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뭐 무리 없이, 예, 모으셔도 되는 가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팔란티어 테크. 자, 티큐가 팔란티어 테크에 백 퍼센트 영향을 받는 건 아니지만, 예, 기존에 그래도 얘가 대장주 노릇을 했죠. 그러면서 급하게 밀렸어요. 근데 티큐는 안 밀렸죠? 예, 이게 지수와 종목의 차이예요. 얘는 이렇게 높이 올라가서 밀렸는데 그럼 이 자금들이 어디로 갔겠습니까? 예, 다른 종목을 산 거죠. 엔비디아 사고, 그죠? 엠, 마이크로소프트 사고, 뭐 이렇게 해서 다른 빅테크들은 전반적으로 애플만 좀 약세고 나머지는 좀 올랐단 말이에요. 그래서 티큐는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티큐에 대한 의견이 에스오엑스엘보다 좋다고 생각은 지금도 안 해요. 그래서 에스오엑스엘을 사지만 어, 이 정도면 위험한 구간인 건 맞아요. 고점 구간인 건 맞지만 어, 이거 돌파하면 더 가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거는 투자자는 유연해야 돼요. 네, 제 생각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죠. 지수는. 단지 제가 갖고 있는 건 어, 지금 위험한 구간이니까 좀 줄일 거야 라고 비중 조절을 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도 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어, 나, 어, 너무 높은데? 떨어질 것 같은데? 그런다고 떨어지는 거 절대 아니에요. 그런데도 내 생각과 반대로 올라간다 그러면 어, 그래도 무서워서 팔 거야가 아니라 그냥 올라가면 따라 사야 됩니다.
그게 상승장에서 수익을 보시는 투자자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머리와 몸이 좀 따로 놓으시는 게 너무 머리대로 가잖아요. 그러면 큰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은 분리해서 투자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장투 계좌, 단기 계좌 제가 또 따로따로 운영하시라고 늘상 말씀드리잖아요. 예, 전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 계좌는 좀 줄였고요. 예, 장기 계좌는 그대로 유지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그거 판단하시고, 자, 팔란티어 테크도 이제 눌림이 왔어요. 그래서 지금 사기 괜찮은 구간이다. 고점 갔죠? 백사십팔까지 갔다가, 자, 여기서 눌리는 건 당연한 거예요. 위쪽에 이 파란색 볼벤 라인 보시면 항상 밀렸잖아요. 이렇게 돌파했다가 이 굵은 파란색을 넘어가면 어때요? 밀고 올라가도 크게 쏟아진다니까요. 여기서도 어떻습니까? 밀고 올라갔다가 예, 어차피 넘었으니까 이렇게 내려갔죠. 그리고 여기서도 부딪혔으니까 내려가는 건 당연한 이치입니다. 그런데 이제 어디까지 내리느냐를 잘 보셔야죠. 여기 보시면 형광녹색의 검정색 예, 테두리 선이 있죠. 자, 이렇게 가서 상승 추세에서는 이 선을 잘 깨지 않아요. 올라갔다 떨어질 때 어땠습니까? 여기서 지지 받았죠? 예. 여기서도 내려오면서 지지 받았단 말이에요. 이렇게 밀리는데 이게 왜 안 빠지냐는 거죠. 이 밑으로 안 빠지는 건 예, 다 생각이 의도가 있는 거죠. 그래서 다시 올렸어요. 요번에도 어떻습니까? 여기서 다시 위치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만약에 올라갔는데 깨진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 하락을 판단하실 게 아니라 깨지고 쏟아질 때 판단하실 수밖에 없어요. 그건 누구나 그렇습니다. 투자자가. 그래서 저는 우선 팔란티어는 추매를 했습니다. 예, 왜냐하면 아직은 지키고 있으니까. 근데 쏟아지면서 요 하단에 선 보이시죠? 그래서 백이십오 달러 정도 돼요. 그럼 조금 더 그 여유를 줘서 백이십삼 달러, 예, 여기를 깨면 여기가 이전의 고점이거든요. 예, 백이십삼 달러 정도가 고점이니까 여기를 깼을 땐 비중을 줄이시되 안 그러면 지금은 매수를 하시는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아직 추세 어, 유지하면서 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백이십삼 달러를 깰 때 예, 매도를 좀 고민하시고, 그리고 완전히 하락 추세로 꺾이는 거는 백십 달러예요. 예, 백칠에서 백십 사이에 여기가 깨지면 우선 비중 오십 퍼센트 이상 줄이시는 게 안전합니다. 예, 차트는 그렇게 보시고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요거 참고하시고, 자, 티큐 최근 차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팔십사 점 육육까지 갔어요. 자, 지금의 차트 추세는 하단 저점 매수 라인 찍었죠. 찍었고 쭉 올렸어요. 올려갖고 많이 올라왔죠. 삼십오에서 예, 팔십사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고점이 여기였잖아요. 예, 이전에 고점이 여기 한 팔십구 정도 되는데, 물론 예, 이 앞도 있죠. 자, 그럼 팔십구에서 여기까지 가서 여기 형광녹색, 형광녹색의 검정색 테두리 선 보이시죠? 예, 요게 요거예요. 예, 팔란티어에서 요 하단을 지지해준. 어, 근데 여기는 왜 밑에 있습니까? 지수랑 종목이 좀 달라서 그렇습니다. 같은 스케일을 써도요, 아무래도 세 배 레버리지라도 예, 상승폭이 이런 주도 좀 크다 보니까 예, 에스오엑스엘은 위, 위에서 놀 수 있는데 티큐는 보통 아래에서 놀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참고만 하시고, 여기서도 어떻습니까? 여기를 지켜줬으면 더 갔을 건데 여기서 무너졌죠. 그래서 지금 이쪽이 강력한 저항대가 돼요. 팔십구에서 여기 보시면 팔십칠부터 이제 저항대가 나타나는데, 어쨌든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파란색 볼벤 라인이 또 부딪혔죠? 예, 그러면 이렇게 밀고 갈 수 있어요. 충분히 밀고 갈 수 있는데 이 다음에 하락할 수 있는 개연성이 높아지는 거죠. 예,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못 뚫는다가 아니에요. 돌파 못 한다는 게 아니라, 아, 지금 위치는 조금 위험하다. 예, 이렇게 생각하시고 우선 익절하시, 하시라는 거죠. 일부를 익절하시고 다시 눌리면 어딥니까? 칠십오까지. 예, 추세가 여기 칠십오까지 깨지면 하락하거든요. 그럼 여기까지 갈 확률보다는 올라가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서 다시 눌렸다가 한 팔십 정도겠죠. 팔십 정도에서 다시 지지받고 올라갈 확률이 훨씬 크니까 위쪽으로 갈 때는 조금만 사시면 돼요. 예를 들어 한 개씩 사시면 되죠. 예, 팔십오에 한 개, 팔십오 점 오에 한 개 이런 식으로 사면 되고, 통 큰 분들은 열 개씩 사세요. 근데 그거는 시드에 따라 다른 거죠. 근데 아래로 내려왔을 때는 예, 세 개, 다섯 개 이렇게 사면 된다고요. 지금 그래서 어려운 구간이 아니라 어, 생각보다 강합니다. 그래서 이러다가 확 쏟아지는, 사실 여기도 강했잖아요. 예, 막판이 원래 강합니다. 쫙 강하다가 쭉 쏟아질 수는 있지만 지금은 겁낼 구간이 아니라 생각보다 잘 올라가니까 우선 따라가셔야 될 구간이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티큐 같은 경우 이전에 한번 볼게요. 이게 이천이십일 년도죠. 예, 고점인데 사실 지금 패턴이 비슷해요. 예, 패턴이 비슷하다는 말씀은, 자, 칠십육까지 왔었죠. 이천이십일 년도 팔월에. 근데 고점 이후에 구십 대는 또 있습니다. 뒤쪽으로. 근데 볼게요. 자, 여기 왔을 때 눌렸죠. 눌려서 여기 내려왔고 다시 올라와서 방금 말씀드린 대로 여기 녹색 라인 돌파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돌파했습니다. 이 뒤에 어떻게 했어요? 자, 높이상 보면 이전 고점 왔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돌파하면 더 간다는 거예요. 근데 돌파 못하면 모양 보면 꼭 못할 것 같죠? 예, 그래 놓고 다시 돌파했어요.
지금 어떻습니까? 똑같잖아요. 예, 이렇게 상단 가격은 좀 달라도 여기 이렇게 밀어붙이고 있죠. 그럼 여기 가서 꼭 못할 것 같은 모습을 보일 겁니다, 아마. 예, 그러다가 돌파하면 가는 거고, 예, 돌파 못하면 눌리는 거니까 투자자는 그냥 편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돌파할 것 같으니까 더 사겠다. 떨어지면 어떡하지? 그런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laughs> 홀딩하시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올라가면 조금 더 사고, 예, 떨어지면 예, 모았다가 눌리면 다시 사겠다. 그럼 어느 가격대가 진짜 중요해진다고요? 여기 팔십이에요, 팔십. 팔십 달러 보시면 골드존이잖아요. 그럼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일단 골드존 들어갔으면 상승을 보는 거예요. 여기는 좀 애매하죠. 예, 칠십오, 칠십팔은 아직 못 갔잖아요. 못 들어갔으니까 아, 애매하니까 뭐 소량 사볼 수 있죠. 예, 그냥 손절한다 치고 사면 돼요. 근데 다행히 또 성공한 거지 않습니까? 예, 돌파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요때는 우선 어, 위에 빨간 선, 이 굵은 선이 있긴 합니다. 이 저항선이라 여기서 딱 부딪혀서 내려왔기 때문에 어, 조금 위험은 있지만, 예, 뭐 너무 겁먹으시면 이 상승을 놓칠 수 있죠. 그러니까 무리 없는 선에서 그냥 지금은 매수하시는 게 훨씬 맞다. 예, 그리고 떨어지면 산 만큼 다시 매도하면 되니까, 예, 팔십 라인, 팔십 달러 중요하게 보세요. 떨어져도 여기를 안 깨면 일단은 상승 갈 것이다 라고 보는 거고요. 칠십오 라인 깨면 이때부터는 조금 이십오 퍼센트 이상 줄여야 된다. 예, 요것만 정확히 기억하시면 되니까, 아니, 기억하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려서 드려요. 자동 매수 거시라고요. 여기 칠십오 달러에 자동 매도를 걸어 두세요. 예, 그럼 쳐다보지 않아도 됩니다. 전체 물량의 이십오 퍼센트 매도 걸어 두시고요. 팔십에는 예, 십오 퍼센트나 십 퍼센트 정도 매도 걸어 두시면 쳐다보실 필요도 없죠. 예, 다음날 아침에 그냥 딱 예, 오전에 보시면 결과 나와 있을 거니까 지금은 가격대를 잘 보시고, 어, 생각보다 어, 상황은 되게 안 좋은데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 지금 강세장으로 가는 또 분위기로 바뀌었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다시 조금씩 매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잘 참고하시고 주가는 내 생각대로 가지 않는다. 예, 요걸 명심하세요. 그래서 어떻습니까? 이렇게 해서 올라갔다가 무너질 땐, 근데 아까처럼 여기 요게 그 부분이거든요. 올라갈 것 같이 하다가 뚫어버렸죠? 그래서 이걸 알 수 없다고요, 개인 투자자. 예, 이건 저도 몰라요. 예, 지나가 봐야 아는 거고. 그리고 나서 근데 떨어질 때 보면 또 희한하게, 자, 내려왔다가 어때요? 아까 그 빨간색하고 노란색 겹선이죠? 예, 여기 빨로 겹선, 예, 여기에 지지 받잖아요. 그리고 다시 여기서 지지 또 받았죠? 그리고 나서 올려갖고 여기서 부딪혀서 어떻게 됐습니까? 쭉 빠졌죠? 이렇듯 알 수 없어요. 그래봐야 여기 두 달인데 강조드리는 부분은 사실 이런 거죠. 여러분 만약에 앞으로 두 달, 여섯 달이 더 갈 수도 있고 두 달이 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자, 이 수익 먹는다고 엄청난 부자가 되는 거 아니죠? 그런데 자칫 잘못해서 여러분이 컨트롤 못하면 이 손실을 먹어야 되거든요. 자, 어느 쪽이 좋을지는 잘 판단을 해보세요. 그래서 자, 세스클라만이라는 어, 우리 또 대가께서는 이 얘기를 했죠. 최고의 투자자들은 절대 수익을 목표로 삼지 않는다. 우선 위험에 집중하고 그리고 나서야 위험을 감수할 만한 수익률이 기대되는지 여부를 결정하게 된다. 예, 저는 지금 생각보다 강하니까 수익을 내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그냥 더 사는 거예요. 손실을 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사는 거고 위치가 좋아서 사는 건 아니다. 제 생각과 반대로 갈 수 있으니까. 자, 벤저민 그레, 그레이엄은 강세장에서 최대 도박으로 최대 이익을 얻은 사람들은 여러분 지금 이 남은 구간에서 최대 이익을 얻을 수 있어요. 거의 항상 필연적으로 따라오는 그렇게 높이 올라가는 구간이 사실은 경계해야 되는 구간은 맞습니다. 약세장에서 가장 큰 손실을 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정말 큰 수익을 얻고 또는 뭐 당연히 큰 수익만 얻길 바랍니다. 근데 혹시 큰 손실도 얻으실 건지 아니면 조금 수익을 줄이고 기대 수익 줄이고 손실도 줄일 건지는 투자자의 판단입니다. 저는 후자를 좋아해요. 수익 조금 덜 내고 손실을 줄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비중을 크게 안 늘리는 거지, 여러분들이 지금은 아 이런 위치구나 다시 한번 생각하셔서 물론 좋은 상승으로 좋은 수익을 내시길 기대를 하고요. 하지만 그 컨트롤은 누가 해야 된다? 투자자인 내가 해야 된다는 거 반드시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남은 휴일 잘 보내시고 다음 주도 좋은 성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